굉장히 떨어졌다는 점. 막 그, 그 마츠모토 키요시의 강, 강점이 뷰티 쪽인데, 뷰티 쪽인데, 에, 이런 영향, inbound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는 점. 네. 자, 그리고 아, 여러분들 그 매 시간, 어, 작년부터 매 시간 나왔는데, 여러분들 그 마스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한 트러블이 많죠. 어, 도와주는, 뭐 물론 의약품도 있겠지만, 어, 건강보조식품으로 인해서, 어, 식품으로 나오는 그런 제품들, 어, 쾌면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볼륨이 많이 커졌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뷰티 케어 쪽에 어, 하나의 그 브랜드로 오바기, 에, 로토 제약에서 나온 건데, 에, 이런 제품들. 그 다음에 아, 라로세포제에서 프랑스 제품인데 어, 유브이 크림이 지금 현재 에, 단독으로 어, 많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뷰티 케어 쪽에 헤어 케어 쪽, 어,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 어, 부분, 어, 허니 앤드 허니 이 부분, 이 상품들이 굉장히 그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다음에 에, 롬앤, 롬앤 제품들, 이거는 전부 다 굉장히 그 점두에 에, 앞에 에, 나와 있는 제품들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에스포이어라는 그 화장품, 화장품 같은 경우도 어, 마츠모토 키요시 매장에 에, 지금 현재 되어 있고, 특히 지금 나오는 게 시카, 이 시카가 굉장한 붐을 일으키고 있답니다. 시카 화장품 쪽, 시카 쪽에, 예를 들어 이제 그 팩 쪽, 얼굴 팩 쪽에 이 제품들이 굉장히 그 인기를 끌고 있고, 그 다음에 에마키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케이에프, 한국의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이게 일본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마스크는 흰색입니다. 흰색. 흰색의 마스크를 하는데, 이번에 그 코로나로 작년 같은 경우 세계적으로 세계 각지의 마스크가 전부 다 매스컴에서 나왔죠. 하다 보니까 어, 다른 색깔 칼라 마스크도 쓰는구나 라는 걸 알고 어, 굉장히 그 일본 사람도 많이 받아들였고, 또 하나 영향이 뭐냐면 우리나라 K, 에, K-팝의 아이돌들 마스크 하고 있었죠. 검은색, 일본에서는 마-, 검은색 마스크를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에, 지금까지 봐왔지만 거의 다 흰색이 주는데, 에, 검은색 마스크로 시작해서 이 케이에프 구십사, 특히 연예인들, 아이돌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답니다. 많이 팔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어, 많이, 예, 인기가 있다는 점. 그리고, 어, 루나라든지, 예, 어, 모레모, 구달, 그 다음에, 에, 현빈이 그 광고하는, 아, 닥터 포헤어라고 해가지고, 어, 작년에 한류 제이의 겨울연가로 해가지고 제이의 겨울연가 이 탄으로 해가지고 사랑의 불시착 여러분들 보셨죠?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그 현빈하고 손예진하고 나온.